특히 이렇게 사월 중순 이후로 만들어진 조정에도 빠르게 하락을 잡으면서 상승 추세로 다시 만들고 있고, 안녕하세요. 주린이 여러분들 계좌를 up, up 시켜드릴 주린수호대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랄게요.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대응이 필요하다며 고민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이전에 에코프로는 이미 상승 추세가 꺾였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는데요. 그리고 몇 프로가 내렸나요? 네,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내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지금 대부분이세요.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는지 볼까요? 제가 언급드렸었던 케이엔제이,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고점 기준 삼십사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 종목 아직 추세 꺾이지 않았습니다. 네, 네오위즈도 이십삼 일 이날 말씀드리고 나서 고점 기준 지금 십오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는데 이 종목 계속 우상향 중인 거 보이시죠? 그리고 브이원텍, 브이원텍도 이날 말씀드리고 나서 고점 기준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이 종목 또한 지금 추세 꺾이지 않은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들 구독, 좋아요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적으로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 다 얻으셨겠죠. 맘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텐데 아직까지 에코프로만 들고 있다? 답답하기 그지없는 일입니다. 못하러 주식하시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그 배터리 아저씨조차도 이미 별핑계 다 대면서 도망쳤는데 지금 겨우 오십만 원 버텨주는 게 다행이겠죠. 그만큼 에코프로도 지금까지 나온 호재는 주가에 다 반영이 됐는데 이젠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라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희망회로 계속 돌리면서 지옥 보내고 있는 거예요. 사천칠백억 투자 얘기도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된 거라 이 말이죠. 그런데도 아직 들고 있다? 이제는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다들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문의 주시는 거 생각하면 정말 가슴 아플 지경인데 어쨌든 제 자랑도 좀 했고 잔소리도 좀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는 게 맞겠죠. 지금 이 구간이 소위 박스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여기 박스 하단 부분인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을 지지하지 못하면 엄청난 폭락이 나올 구간이라는 점이죠.
즉 오십만 원 근처에서 매매한 분들에게나 좋은 소식이겠지만 저 위에 칠십만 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의미 없는 얘기라는 거죠. 그래서 반등이 나오면 어디까지 나오는데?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잘 쳐줘봤자 여기 박스 상단 부근인 육십만 원 딱 여기까지네요. 에게 이거밖에 안 가? 라고 할 수는 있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죠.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 추가적으로 뉴스나 재료가 더 나와줘야 하겠죠. 그나마 공장 증설 이슈를 계속 내고 있다는 점이 그나마 안심이 될 부분이긴 하지만 좀 더 내용에 살이 붙여줘야 한다는 게 현 시점에선 아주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주주분들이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을 적용해야 한다는 게 핵심 포인트인데요. 근데 아무래도 이 부분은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긴 사실 어렵겠죠. 쉽게 풀 수 없는 내용들이기도 하고 이런 고급 정보를 다 오픈해버리면 기존 청취자분들의 불만도 큰 만큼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상단 배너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를 주시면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리고 있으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뭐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요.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것밖에 안 되겠죠. 그렇게도 손절도 못하고 그저 도-, 종목 들고만 가기 바쁜데 지금 제가 이렇게 잔소리를 했는데도 무대응으로 들고만 있다면 이젠 정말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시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과 이슈, 테마, 종목 많은 정보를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꾸준한 구독을 통해서 실력과 계좌 두 마리 토끼 모두 잡아가시기 바랄게요. 특히 에코프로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 꼭 연락 주셔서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준다는 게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실 경우에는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고요. 우선 종목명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죠. 본격적인 추천 시작하니까 집중하시고 관련 기사 먼저 보겠습니다. 규제 풀리는 이차전지, 전기차, 이 점 팔 조 투자 창출 유도.
어, 정부가 이차전지 전기자동차 부문의 규제 해소로 이조 팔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창출한다. 자율주행 로봇의 보도 통행도 연내 현실화에 로봇 배달, 배송 등 신산업을 육성하고 기업의 창의성을 저해하는 백팔 개 경제 형벌 규정도 손을 본다. 시대에 뒤떨어진 규제를 혁파해 상저하저 위기의 경기 흐름을 정면 돌파하겠다는 의지다. 테슬라, 배터리 수급 늘린다. 한중일 업체와 협업 확대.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차량 증산에 필수적인 배터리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중국, 일본 배터리 업체들과 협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십 일 보도했다. 유럽발 아이알에이 원자재법 초안의 K배터리 촉각, 위기가 곧 기회. 유럽연합이 자국 중심의 공급망을 강화하는 핵심 원자재법 초안을 공개하면서 국내 배터리 업계도 이에 맞춘 발빠른 대응이 불가피해졌다. 일각에서는 이유의 이번 빗장 걸기를 두고 유럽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확보한 K배터리에 위기가 닥쳤다고 비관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위기가 아닌 외려 기회라는 긍정적인 전망도 나온다. 현대차 일 차 부품 배터리 협력사 미 조지아 일 년 앞당겨 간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께 글로벌 전기차 대전을 앞두고 현대차 그룹을 중심으로 일 차 부품 협력사, 배터리, 타이어사 등이 잇따라 동반 진출을 확정하면서 K전기차 산업의 북미 지역 투자가 가속화하고 있다. 현대차 그룹이 당초보다 육 개월에서 일 년을 앞당겨 이천이십사 년에 조지아주 전기차 공장을 완공하겠다는 방침을 정함에 따라 관련 산업들의 미국 내 생산 공장 구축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다. 이에 따라 올해와 내년 한국의 북미 지역 전기차 관련 투자액도 사상 최고치를 찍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배터리 전해질 등 에이아이 활용 초격차 기술 개발에 오천억 투자 추진. 정부가 배터리 전해질 등 우리나라가 글로벌 기술 우위를 확보한 분야에서 격차를 더 벌리기 위한 오천억 원 규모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추진한다. 챗지피티로 촉발된 생성 에이아이 경쟁이 의료, 법률, 산업 등 전문 분야 에이아이 경쟁으로 진화하는 흐름에 산업 분야 초격차 기술과 에이아이 경쟁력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딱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네, 바로 이차전지 부문입니다. 최근까지 이차전지 테마가 시장을 이끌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던 테마였고 에코프로가 그 대장 중에 하나였죠. 이차전지 테마가 조정을 크게 받으면서 모든 이차전지 테마가 시세를 끝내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텐데 사실 그렇게 쉽게 보기 어려운 업종이라는 점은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특히 이렇게 현대차를 필두로 국내외 전기차 기업들의 투자 확대가 발빠르게 일어나고 있고 이차전지 장비, 재료, 차량 등 다채로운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아, 알짜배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종목은 충분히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으로 이 섹터를 우선적으로 먼저 언급해드린 거였고요.
그러니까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연락처를 통해서 꼭 문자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삼화알미늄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알미늄 압연 제품 및 가공 제품 생산 판매하는 업체로 알미늄을 이용해 일반 포장재용, 전지용, 콘덴서용, 음극 박제용, 자동차용, 에어컨용, 전선용 박의 압연 제품과 알미늄 박을 포함한 필름, 종이, 기타 소재로 만들어진 포장재 등을 생산 판매하고 있는데요. 신규 사업으로 반도체 메모리 저장장치 유통사업 진출을 위해서 미국 샌디스크, 한국 공식 수입업체인 삼화소이전자를 인수한 기업으로 전형적인 알루미늄 관련 테마에 속해 있는 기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관련 이슈들 보면 삼화알미늄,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알루미늄박 공급 계약 칠 년간 칠천억 규모. 삼화알미늄은 삼십 일 엘지에너지솔루션과 배터리용 알루미늄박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다. 계약 규모는 육천구백오십일억 천칠백오십만 원, 계약 기간은 오는 이천삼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다. 삼화알미늄 최근 매출액의 이백칠십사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다. 삼화알미늄, 조일, 조일알미늄, 롯데 미승인 양극박 납품 논란의 상승. 롯데알미늄이 미승인 기기로 제조한 양극박을 고객사에 납품했다는 논란 때문에 지금 삼화알미늄과 조일알미늄이 상승했다는 기사고요. 압연사업 한우물판 삼화알미늄, 이차전지 수혜주 등극, 엘지엔솔 도요타 지분 투자도. 리튬이온 배터리 양극재의 전기를 모아주는 양극 집전체를 생산하고 있는데 최근 주식시장에서 이차전지 테마에 투자 자금이 몰리면서 삼화알미늄 주가도 큰 폭으로 오른 것이다. 특히 올해 엘지에너지솔루션과 도요타 쯔우쇼 등이 삼화알미늄의 유상증자에 참여해 주요 주주가 되면서 전기차 보급 확대에 따라 삼화알미늄 매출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된다. 삼화알미늄 눈에 띄는 상승 랠리, 엘아이비 양극 집전체 판매 확대 주목. 삼화알미늄은 알루미늄박 국산화 실현, 실현이라는 가치를 걸고 설립 이래 알루미늄박 생산, 각종 레토르트 파우치 및 의약품, 산업용 등의 가공용 제품 생산 판매 사업을 하고 있다. 최근에는 이차전지 시장이 급성장함에 따라 선도적으로 개발해온 엘아이비 양극 집전체 판매 확대가 회사 성장을 이끌고 있다. 네, 삼화알미늄은 기존 비철금속 관련 이슈와 정치 테마주로 흐름을 자주 보여보다가 작년부터 이차전지용 알루미늄박 이슈를 만들면서 본격적으로 해당 테마에 편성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차전지 테마가 강하게 만들어지면서 대시세 흐름을 만들어냈죠.
지금까지 만들어온 흐름들이 단순한 기대감만으로 형성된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공급 계약 및 어, 기술력을 바탕으로 흐름이 나온 만큼 쉽게 죽어버리기엔 아주 섭섭하겠죠. 특히 이렇게 사월 중순 이후로 만들어진 조정에도 빠르게 하락을 잡으면서 상승 추세로 다시 만들고 있고 기관 수급도 꾸준히 들어오는 만큼 단기적으로도 집중적으로 살펴봐야 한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더구나 최근 정부와 글로벌 이차전지 업체에서 꾸준한 투자와 정책적 지원이 계속 나오는 만큼 사실상 타이밍을 한 번 더 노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차전지 공정의 필수적인 재료를 생산하는 기업인 만큼 그 수요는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점이 제가 이 종목을 말씀드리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결과적으로 오늘 이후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되겠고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제대로 그 기회를 잡아봐야겠죠. 그렇다면 중요한 건 매수 타점과 대응 방안입니다. 그러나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단 스무 명, 스무 명 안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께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삼십 퍼센트는 갈 수밖에 없는 빅정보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조차 없다. 그런 분들은 제게 연락 주시면 세세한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까지 맞춰 알려드릴 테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짜리 들고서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빠른 시일 내로 적절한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 가시기 바랄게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주린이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주린수호대였습니다.